안녕하세요, 이아마입니다. 오늘 제가 레슨을 하기 전에 잠실에 있는 스튜디오를 왔는데요. 굉장히 고급지고 굉장히 뭐죠? 클래식하면서 뭔가 굉장히 이쁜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매장 소개를 잘 안 했었는데 오늘은 굉장히 이쁜 매장이어서 한번 소개도 드리고, 지금처럼 더스윙이라는 골프 스튜디오고요. 잠실 석촌역 호수 근처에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지원을 받아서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오면서 굉장히 이뻤던 매장이기 때문에 소개를 드리고 레슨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비치는 모습 있잖아요. 굉장히 고급지고 이뻐요. 우선 안에 들어가서 제가 천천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요. 굉장히 고급지고 이쁜 인테리어들이 있습니다. 어떤 선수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멋있는 전설의 선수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매장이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여기 매장에는 조영경 프로님이 계시네요. 오시는 분들, 레슨 받고 싶은 분들 현경 프로님한테 레슨 받았으면 좋겠고요. 또 옆으로 돌면 굉장히 라카가 굉장히 럭셔리해요. 너무 너무 이쁘네요, 매장이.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왔고, 지금처럼 뭐 이런 행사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제 돈 내고 했으니까 <laughs> 상관이 없고요. 입구는 두 군데 문이 있는 것 같아요. 천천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지금 사람들 계신데 매장 안도 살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예약한 매장은 아직 룸이 안 나왔기 때문에 겉에서만 보여드릴게요. 트랙맨 스튜디오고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의자들도 굉장히 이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천천히 들어가 보죠. 여기 오면은 제 인터넷을 봤는데 이 과자들이 서비스라고 합니다. 매니저님, 이거 서비스 맞나요?
네, 무료예요.
아, 무료죠? 그쵸. 저 이아마가 여기를 자주 올 것 같습니다. 이 과자들이 무료예요. 버터와플 굉장히 맛있어 보이고요. 천천히 또 둘러볼게요. 이런 인테리어들도 굉장히 고급지게 돼 있고, 이렇게 인테리어들이 문도 다 나무문이어서 럭셔리합니다. 이렇게 연습채들 있고요. 이렇게 대기석이에요. 대기. 우리 일찍 오면 대기하시라고 대기석이 있고, 지금 굉장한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여기 뭐 제 협찬 받는 거 아니에요. 보시면 굉장히 이쁜 매장이죠? 파랑 파랑 파랑. 아까 저기 보시면 지금 궁금해서 물어봤거든요.
보면 골프 1회 무료 이용 이렇게 돼 있잖아요. 조금 요 내용을 문의해봤는데 우리 오시는 분들 회원 가입을 하시고 오시면 우선 기본적으로 55분 무료가 가능하시고, 그리고 30분간 조현경 프로님한테 레슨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레슨은 매장에 미리 먼저 전화를 해주셔서 상의를 받으시고요. 55분 공짜잖아요. 한번 오시면 좋겠고, 또 오시면 지금처럼 이런 장갑도 하나 주신대요. 굉장히 좋은 선택일 것 같아서 저도 다음에 한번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레슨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냥 서로 이제 레슨해주는 그런 거 어때요?
아, 그래. 서로.
예.
맞아. 서로 레슨 해준 거죠.
예. 처음 이제 아까 그 레슨 뭐 세 가지 그거 좀, 예.
아까 나 훅 막 나는 거 뭐 이런 거.
예. 아, 훅 나는 거?
뭐 그런 거 얘기할까?
아, 나 형 왜 나는지 모르겠어. 근데 진짜로.
<laughs> 아, 나도 모르겠어.
아니, 딱 진짜 여기 안 보고 그냥 봤을 때는 진짜 똑바로 good shot 아니면 살짝 드로우 구질인데, 근데 저도 보면요, 원래는 필드에서 무조건 페이드거든요?
왜 훅이 나냐고. 나 훅 이렇게 안 나.
근데 보면은 여기서 똑바로 하거나 약간 드로우나.
난 트랙맨만 그러더라고. 저 페이드 날 것 같은데?
원래 페이드거든요? 근데 드로우 나는 거 보니까 약간 이게 살짝 뭔가 오류가 있나 보다.
이게 세팅이 좀 잘못된 것 같아. 그치? 니 297m 갔어.
네, 살짝.
이게 말이 안 되잖아.
297m?
토탈.
아, 이거 좀 형,
그러니까 네가 클럽 스피드가 117인데.
확대 좀 해주세요. 이런 거.
알았어.
<laughs>
지금 트랙맨 가지고 저희가 얘기하다가 297m 쳐버렸어요. 진경 프로가. 클럽 스피드는 116.9.
근데 이거는 클럽 스피드는 좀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다. 그쵸? 평범하죠. 116이면.
나도 한번 쳐볼까?
형이 아까 몇 나왔죠?
몰라. 나는 뭐 250 나오고 그러니까. 아니. 그치. 나 좀 스피드 못 읽지?
아, 그러네.
스피드를 못 읽어. 내가 원래 GC코드 이런 것처럼 120, 빨려면 123마일까지 나오거든?
형, 이게 저랑 특화된 이게 형 약간 좀 지역 그게 있어요. <laughs> 서울 사람 좋아하네.
겁나, 서울, 이거, 그거 부르네.
아,
그 뭐야, 텃세 부르네, 여기.
<laughs> 약간 텃세 느낌이 있다.
텃세 느낌.
예, 텃세. 예.
제가 치면 여기 114밖에 안 나와요, 마일이.
예. 제가 형 춘천 가서 치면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저도. <laughs>
아, 근데 이 정도 아니지 않냐? <laughs>
그러니까 한 120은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좀 더 세게 쳐볼까? 뭐 공이 훅이 나던 말던.
아, 나이스. 좋다.
이거 한 121? 이거 뭐 114밖에 안 나오잖아.
그러네.
이게 기계가
<laughs> 아니, 너무 기계 탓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맞잖아!
<laughs> 아니, 잠깐만. 아, 맞네.
<laughs> 263만 말 안 되잖아.
와.
건물이 흔들리는데.
그쵸. <laughs> 아, 그니까 제가 아까 진짜 와가지고 놀래긴 했어. 너무 울려가지고. 저도 한번 세게 한번 휘둘러 볼게요.
야, 니가 더.
오. 형, 이게 진짜 확실히 지역을 타네, 기계도. 사람을 좀 알아보는 것 같아.
우리 진경 프로가 나의 스윙을 한번 체크 좀 해줘. 내가
제가 감히 뭐,
어떤 식으로 지금 가야 될지 모르겠어.
알겠습니다.
남들만 가리켰지 내 스윙을 모르겠는 거야. 오늘 트랙맨이 나랑 좀 안 맞는데 후기 나도 해볼게.
네. 와.
이것도 안 좋은 거야. 아니 근데 이게 왜 이러냐고.
아니, 근데, <laughs> 아니, 형 지금 구질만 보면은 진짜 이게 맞을 때는 그런 느낌이 아니거든, 완전.
안 그래 나도.
예. 일단 형 쳐볼게요. 예.
그리고 클럽 스피드 111밖에 안 나오는 게 이상해.
예.
이게 심댐인가?
형 심을 싫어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왜 이러지? 내가 좀 엎어치는 느낌이 있긴 있어. 그래서 잡고 있거든. 그래도
그렇죠. 일단은 형, 제가 항상 뭐 선수들도 그렇고 뭐 아마추어 분들 레슨할 때 그렇고 항상 첫 번째로 보는 게 약간 어드레스랑 alignment 그립인데 지금 약간 하체가 약간 지금 상체에 비해서 약간 우측으로 약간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치.
하체가 골반이 조금 더 왼쪽으로 봐야지 좀 맞는데, 그러니까 더 휘는 것 같아요. 약간 드로우 상황으로.
내가 이게 어깨가 좀 덮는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에임을 이러고 있었나 봐.
네. 아, 약간 좀 그러니까 지금, 예, 전체적으로 좀 정렬이 약간 우측을 보고 있어.
그쵸.
거기에다가 형 약간 또 드로우 느낌 치니까 더 휘는 것 같아.
들어치니까.
지금
그러면 내가 조금 오픈된 느낌으로 해볼게.
골반이랑 약간 몸 약간 오픈된 느낌.
골반 열고 어깨도 살짝 열어준 느낌. 그리고 손은 살짝 올려주고 스윙.
그렇죠.
근데 뭔가 아니야.
근데 완전 그냥 스트레이트인데 이거 지금.
그러니까 클럽 스피드도 너무 적게 나가. 이게 더스윙 문제가 아닙니다.
<laughs> 이거는 뭐, 예.
<laughs> 네, 이게 트랙맨이 지금 세팅이 뭔가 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뭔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 예.
근데 이런 잘못된 기계가 세팅이 잘못돼 있으면 우리 구독자님들도 조금 혼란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치?
이게 아무래도 뭐 기계다 보니까, 네.
이게 트랙맨도 이게 놓는 세팅 위치가 있더라고.
위치가 틀려요. 아, 우리가 지금 이거를 좀 틀어놔서 그런가?
아무것도 안 틀었어.
안 건드렸어요, 저희? 여기가 좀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세팅이 조금 이게 안 맞나 보다, 위치가.
저는 지금 강남 텃세가 있어서 그런지 안 되네요. <laughs> 진경프로 볼게요.
네, 아, 저는 좀 잘, 네, 저는 잘 맞은 것 같아요.
여기 진골 강남이야? 너 진골이야? 너 강남 진골이냐고.
아, 진골이 뭐예요?
진성이야? 강남 사람이냐고.
그쵸? 네, 진성.
강남 사람.
<laughs> 난 뭔 얘기인가 했네. 아, 저, 네.
이거 뼈대 있는 집이네. 강남 사람이구만.
태어나서부터 이쪽에 태어나가지고요.
보겠습니다. Good shot.
아, 구질은?
너도 들어나긴 한다.
맞아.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페이드를 치는데 여기서 그냥 치면 약간 드로우 생기는 거 보니까 약간 왼쪽으로 좀 가게끔 약간 세팅 돼 있나 봐, 그치?
그치, 이게 슬라이스가 하도 나서 세팅을 해놨나?
아, 그럴 수도 있, 그렇게 돼요, 근데?
그치. 사람들이, 근데 이 세팅이, 이게 트랙맨 잘 모르는데, 여기 뭐 카메라 찍는 위치가 있더라고.
네.
이거 세팅을 잘못하면 공이 왼쪽으로 가, 그치?
아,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레슨을 받으면은 슬라이스 잡는 사람 똑바로 가겠네.
그러니까 이 세팅을 잘 해줘야 돼.
아, 되게 신기하네.
그 세팅법은 잘 몰라서. 와, 스윙 진짜 너무 이쁘다.
아, 감사합니다.
역시 강남 텃세.
아, 이게 또 사람을 또 알아보는 건가?
<laughs> 똑바로 가네.
근데 저는요, 제 아이언 좀 쳐보면은
그래, 너 아이언 스윙도 이뻐.
저는 예전부터 약간 좀 고치고 싶었던 건데, 남들은 어떻게 보면 또 되게 부러워하는 동작인데 저는 되게 싫었거든요. 이게 그 다운스윙 때 약간 좀 이거 끌고 내려오는 거?
그치? 그 옛날부터 그랬어?
그 delay hit. 이 delay hit가 너무 심하니까 진짜 어쩔 때는 진짜로 진짜 떼짱이 진짜 이만큼 파여요.
<laughs> 강하게 바뀌지.
근데 사람들은 와 멋있다 막 이러면서 막 좋은데 저는 솔직히 안 좋거든요.
그치.
그것 때문에 드라이버랑 아이언이 한 번씩 막 플라이가 좀 나고 터무니없이 멀리 가거나 아니면은 드라이버 약간 우측으로 한 번씩 터지는 그런 거 나와서 저는 그래가지고 막 처음에 이거 막 캐스팅해서 일부러 막 풀어치는 거 많이 했거든요.
너무 찍혀 맞으니까. 아, 일부러?
아, 근데 또 그거 하면은 또 아예 안 맞아. 볼을 못 맞히겠어.
한번 해봐. 너무 좋은데.
그래서 예전 제가 형 그때 형 중학교 때 봤었나요 저희?
그때 굉장히 박았었어.
그때 형 제가 그때 프로님한테 그 가르시아가 이거 엄청 심했잖아요.
맞아.
그때 중학교 1학년 때 가르시아랑 저랑 이 각도가 똑같았어요.
한국의 가르시아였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제가 이게 심해가지고.
맞아.
근데 지금은 그렇죠, 엄청 예, 좀 이게 그래서 박아치는 거.
난 그게 아직도 뇌리에 있어. 진경이는 항상, 거의 나무꾼인 줄 알았지.
네, 맞아요. 거의 뭐 땅굴 팠죠 엄청. 근데 지금은 그나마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그때보다 오히려 더.
근데 좋은데?
좀 박는 느낌은 안 나요?
측면 한번 봐볼까?
요 정도 각도?
안 나? 너무 좋은데?
괜찮아요?
적당히 풀리는데?
근데 이게 지금 저도 이게 또 선수도 그렇고 아마추어분도 그렇고 그 있잖아요. 또 연습장 스윙이 있고 필드 스윙 또 틀리듯이 저도 솔직히 조금 있거든요.
아, 맞아.
그 있지 않아요, 형도?
<laughs> 아, 근데 좋더만. 나도 있어. 그래서 나는 연습장 스윙 따로 있고 필드 스윙 따로 있어.
네.
필드는 실전.
그 따로 따로 진짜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뭐 선수들 아마추어들 구분 없이 무조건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 이거 구독자님들도 있어.
네. 네, 진짜 다 있으실 거예요.
스크린 스윙 따로 있고.
이거는 진짜 선수들도 진짜 예외 없습니다. 진짜 이거는.
아, 진짜 웃긴다.
네.
나만 그런 게 아니었네.
제가 그래서 궁금해서 한 번씩 좀 조심스럽게 물어봐요.
어, 아,
프로들한테도. 나도 틀리다. 연습장에서는 솔직히 연습장에 치면 나 진짜 PGA 투어 뛰었다 이렇게들 말하잖아요.
음, 아, 그치.
근데 다른 사람이 보았을 땐 똑같아 보여. 근데 나만 알아. 그 느낌을.
맞아, 맞아.
그쵸? 네.
느낌도 달라. 나도 세팅이 왼쪽 오픈 많이 해.
네. 아, 왼쪽.
연습장에서는 오른쪽이랬잖아, 아까.
네.
근데 필드에 가면 이렇게 오픈하고 많이 쳐. 오픈 많이 해주려고.
더 많이 이렇게 감길까봐 좀 더.
어, 어. 차라리 훅이 막혀서 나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오픈을 해서 몸을 더 많이 열어주지.
아, 저는 만약에 스크린에서 예를 들어 스크린 라운딩 놀잖아요.
음,
그러면 스크린에서 그냥 센터 봐요. 근데 필드 가면 거의 중앙에서 약간 많이 왼쪽?
음,
근데 구질이 우측이 혹시나 우측으로 터지면 우측 끝에라도 살아가요.
음,
그래서 약간 좀 나가면 좀 스윙 틀려지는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나가면은 이게 좀 더 심해져. 그러니까 긴장하거나 약간 pressure 오면 올수록 이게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아, 어.
네, 저는.
그게 넌 근데 그게 편한가 보다.
네. 그니까요. 그래서 좀 고치고 싶은데 저도 연습장처럼만 딱 이렇게 좀 편안하게 좀 치고 싶어.
와, 요리.
딱 지금이 제 구질이.
그,
형 아이언 쳐봐요. 아이언. 아이언에.
이거 아이언을 세팅돼 있던 거 아니야? 어? 아이언으로 세팅돼 있었네.
아, 그래서 그랬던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아니, 우리 바꾼 게 없어. 그럼 계속 아이언이었네, 우리가 이거.
아이언이었네. 드라이버로 한번 세팅해보자.
아.
근데 너가 그렇게 많이 나왔다고. <laughs> 드라이버로 세팅 한번 쳐보자.
아니, 형, 여기서 이제 진검승부 아니에요, 이제? 똑같은 조건이니까, 이제.
강남의 텃세 이길 것이냐. 어? 아닌데?
<laughs> 아니, 형, 더 힘.
미안. 야! 왜 그러...
와, 근데 이게.
근데 나 왜... 이 정도 아니지?
형, 근데 진짜 거의 젖 먹던 힘까지 치는 거 진짜 봤거든요, 저 표정에서.
어. 그래, 그 120, 못해도 120은 나와야 돼.
아, 그니까요. 근데 이게, 아.
아니, 이게 봐봐. 이게 스윙 궤도로 또 저런 개욱이 날 그게 아니지 않냐?
지금 일단 페이스는 다 쳤어요.
그래?
마이너스 9.6.
아, 근데 저렇게까지 아니거든, 나?
동작이 이상한가?
근데 형 진짜 여기서 지금 팔로우 딱 나가는 부분이 진짜 이렇게 높다, 이렇게.
이게 그래서 내가 좀 높아.
그쵸, 형? 그쵸, 이게 네.
이래서 드로우가 더 많이 나.
여기서 약간 요렇게 인해서
맞아.
이런 느낌으로 좀 돌린다.
우리 회원님 그 얘기하더라. 이프로님 치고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떨어진 느낌 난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높으니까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좀 드로우 안 나려면 약간 오히려 상체를 확 열어주면서 약간 좀,
회전해서. 아, 근데 내가 그렇게 하고 연습도 해봤거든?
네.
근데 나 오른쪽 어깨 덮는다고 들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요, 한 번씩?
아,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나가가지고 회전을 못하게 일부러 막았거든, 요즘 이렇게 느낌을.
아, 높아지니까 더 여기서 이게 많아지는구나, 릴리스가.
그러니까 이게 높아지는 거야, 피니시가 좀. 더 터는 거. 근데 이 정도는 아니잖아.
그럼 이거는요,
이건 아니야. 나 연습장 가서 연습장에서 이런 거 본 적도 없어.
거의 음지 골프 수준이에요. 근데 여기서 맞을 때는 그렇게 형 느낌 알잖아.
알아.
치면은 아무리 실례여도 아, 이거는 개욱이다, 이거 알지.
알지? 그치, 개운할 때 알지. 야, 7번 아닌 가보자.
네.
쳐봐, 너 치고.
네.
너도 페이스 다 쳐봤네? 근데 내가 엄청 심하게 잘 치네. 좋네.
근데 연습장에서는 진짜 누구보다 자신 있어요, 진짜.
한약 투어해야지.
형 7번 아이언은 몇 메타 봐요, 필드에서?
나 160.
160?
뒷땅.
아, 뒷땅은 형 솔직히 연습 부족이고요. 아, 아이언도 형 <laughs> 들어온대.
아, 내가 잘못 치긴 하봐. 엎어치나? 아니, 폰이 레슨 좀 해봐.
아, 지금 해볼게요. 이 각도에서 한번 봐볼게요. 전 지금은 진짜 좋았어.
지금 좀 신경 썼어, 내가.
지금 조금 좀 페이스 조금 유지하려고 했네, 일부러.
뒤에서 밀었어.
네, 여기 오니까 내가 또 바꿔버리네 또.
응.
샷. 감켰나? 좋아. 좋았어요, 지금.
근데 많이 없니?
아, 그러니까 확실히 지금 형이 좀 페이스 좀 유지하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응.
이게 치고 나서 헤드가 확 닫히는 게 보이거든, 지금. 근데 이 헤드가 조금 이 상태로 좀 유지되는 느낌?
스윙이 이렇게 헷갈리냐?
페이스 유지하는 느낌. 좋네요. 아이언은.
그래?
바로 거기서 드라이브 한번 쳐볼게요. 그 느낌 그대로.
7번 아이언 세팅으로?
페이스 유지하고.
살살 쳐야 되겠다.
네.
세게 치지 말고.
좀 부드럽게.
살살.
이 정도는 not bad.
요 정도는 괜찮아.
네.
원래 들어오니까.
이 정도 형 원래 구질이. 네. 아까 조금 뭔가 릴리즈 포인트가 좀 빨랐던 것 같은데?
쉼인가?
네, 심 너무 싫어하네. 아, 나이스.
아니 원래 이렇게 쳐도 그런 기운이 원래 안 나거든.
이 정도는 괜찮은데요?
너무 심한데?
아.
원래 이런 거 안 나온단 말이야? 모르겠다. 야, 우리 무슨 얘기 했었지?
좋네요.
무슨 얘기하다 넘어갔네.
그 뭐야? 필드랑 연습장 스윙 틀리다. 프로들도.
어차피 아빠 그 내용은 그거 쓰면 되고.
그거 했죠. 그리고 아까 그 피니시.
피니시.
아무리 여기가 좀 멍성하고 이상해도 피니시가 이쁘게 잡으면 좋아 보인다.
우리 몇 분 남았지?
저희 10분?
아까 6시 25분에 들어왔으니까 한 10분 정도 남았네.
네, 10분 남았죠? 저희 형 핸드폰으로 스윙 한번 찍어줄 거야 이제?
그래? 들고 찍은 게 낫대.
어디가 잘 나와?
아, 측면에서 안 찍고?
네, 이쪽이 너무 측면 너무 많아가지고 좀 다른 각도.
응, 알았어.
이쪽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너 핸드폰 이렇게 세워 찍어? 이렇게 할게.
잘 나와요?
응. 이렇게.
네.
뷰리. 뷰리.
거리가 좀 아쉽네요. 어떻게 아까 형 저 몇 나왔지? 108, 280, 298?
298.
그거 한번 나와야
여기 너 맞네.
잘 나왔어.
뷰리. 과연? 죽인다.
형도 찍어줘.
그걸로 한번 찍어줘.
제 거야?
내 거도 켜있으니까. 아, 이 정도 아닌데.
Good shot. 어우, 구질 좋네요.
근데 거리 너무 조금 난다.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습니다.